한국의 뒤통수를 친 바이든이 초비상사태에 빠졌습니다. 한국을 방문하던 중 한국 기업들에 미국에 투자하면 한국 기업에 엄청난 특혜를 주겠다 라고 약속해놓고 정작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수십, 수백조 원의 투자를 공식 발표하자 바이든은 한국 기업에는 투자금을 줄 수 없다 라고 말을 바꿔버렸습니다. 투자만 받아내고 한국과의 약속은 완전히 깨버린 것인데요. 더 충격적인 것은 바이든이 이렇게 한국의 뒤통수를 치는 과정에서 일본과 몰래 손을 잡았다는 것입니다. 이번 뒤통수는 바이든 혼자만의 짓이 아닌 일본과의 합작품이었던 것이 밝혀진 것인데요. 자, 그런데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한국이 아닙니다. 한국은 기가 막히게도 미국의 최고 실세들인 미국 주지사들과 긴급으로 만나 빅딜을 성사시켰습니다. 바이든에 복수하기 위한 대반전 카드로 일각에서는 한국의 이번 빅딜 성사로 인해 바이든이 탄핵될 가능성까지 거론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미국 오십이 개 주지사들과 힘을 합쳐 바이든의 치명적인 공격을 가한 것인데요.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단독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말을 바꾸며 제대로 뒤통수를 친 바이든 때문에 이 정의선 현대차 부회장이 긴급으로 미국행에 나섰습니다. 바이든이 미국에서 생산된 전기차에만 천만 원씩의 세제 혜택을 주겠다고 선언한 가운데 한국에서 생산된 전기차에는 단 한 푼의 보조금도 지급하지 않을 것이라는 이 폭탄 발표를 했기 때문인데요. 자, 그런데 바이든의 이러한 결정에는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일본이 바이든과 손을 잡았다는 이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전문가들은 바이든이 갑자기 이렇게 한국의 뒤통수를 친 이유는 일본 때문이라고 털어놓았습니다. 현대기아차의 경우 아이오닉 파이브와 아이오닉 식스, 코나 이브이, 기아 이브이식스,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지브이칠십, 지팔십 전기차 모델 모두 전량 한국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은 대상에서 완전히 제외되어 버렸는데요. 한국과 달리 일본 자동차 기업들은 모두 혜택을 받습니다. 토요타와 혼다, 닛산 모두 바이든 정부로부터 한 대당 천만 원씩이라는 이 엄청난 혜택을 받을 예정인데요. 최근 현대기아차가 미국에서 일본차를 제치며 압도적인 성장세를 기록하자 일본이 바이든과 수상한 거래를 했다는 것이 업계 전문가들의 주장입니다. 전기차 시장은 앞으로 몇 년 뒤면 시장 규모가 천조 원을 돌파하는 상상을 초월하는 시장입니다. 최근 가솔린, 디젤 자동차에서 전기 자동차로 급격한 전환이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 전환이 시작된 앞으로 이, 삼 년 동안 누가 먼저 시장을 선점하는지가 앞으로 십 년 이상 전기차 시장에서의 승자를 가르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앞으로 이, 삼 년 동안 전기차 시장에서의 승자가 향후 십 년 동안 승자로 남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 전세계 전문가들의 공통된 주장입니다. 자, 그런데 바이든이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갑자기 미국과 일본 차에만 한 대당 천만 원씩의 보조금을 지급하기로 발표한 것은 그 이유가 너무나도 명백해 보입니다. 현대차는 미국의 전기차 공장을 짓기로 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서야 첫 공장이 가동되기 시작하고 이 현대차 실적에 영향을 줄 만한 규모가 미국에서 생산되기 시작하려면 최소 십 년은 걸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때문에 앞으로 십 년 동안 미국과 일본 자동차 브랜드가 한 대당 천만 원이라는 이 말도 안 되는 보조금 혜택을 받고 너무나도 유리한 조건으로 전기차 시장을 선점한 뒤에서야 한국에게 같은 혜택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한 정치 전문가는 일본이 바이든 핵심 측근들의 로비를 하는 등의 방법으로 이번 결정을 이끌어냈다. 한국 기업들이 미국 내 수백조 원의 투자를 발표한 가운데 미국 내 한국 기업들의 공장이 가동되기 전 바이든이 이 같은 발표를 한 것은 그 의도가 매우 수상하다. 미국과 일본 기업들만 엄청난 특혜를 받는다 라고 털어놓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일본과 몰래 손을 잡고 이렇게 한국의 뒤통수를 치지 않는다면 현대기아차의 독주를 막지 못할 것이라 판단한 것입니다. 현대차 그룹이 미국 시장조사기관 제이디파워의 신차 첨단 기술 만족도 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가솔린 자동차 최강자였던 미국과 일본, 독일까지 압도해버렸습니다. 이십육 일 현대차 그룹에 따르면 제이디파워의 이천이십일 미국 기술 경험 지수 조사에서 제네시스는 육백사십삼 점을 받아 캐딜락 오백팔십사 점, 벤츠 오백삼십구 점, 볼보 오백이십육 점, 비엠더블유 오백십육 점 등을 제치고 전체 브랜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결과가 더욱 중요한 이유는 이 제이디파워가 이번 조사에서 미래 자동차 시장에서 승패를 가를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이 자동차에 탑재된 편의성, 최신 자동화 기술, 에너지 및 지속 가능성, 인포테인먼트 및 connectivity 등 네 가지 부문에 포함된 서른다섯 개 기술에 대해 집중 조사했기 때문입니다. 즉 이번 결과는 향후 미래에 누가 세계 최강자가 될지를 분명히 알려준 것으로 한국이 미국과 일본, 독일마저 압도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세계 오, 육 위에 그쳤던 현대차그룹의 세계 자동차 판매도 세계 삼 위로 급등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세계 일 위인 일본의 도요타와 이 위인 폭스바겐은 판매량이 폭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차 그룹의 삼 위를 내준 일본 프랑스 연합, 르노 닛산 미쓰비시 자동차 그룹도 올해 상반기 판매량이 이십삼 퍼센트나 급감했는데요. 상위 그룹 중 유일하게 현대차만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전 세계 자동차 전문가들은 현대차가 세계 오 위에서 삼 위로 폭풍 성장하며 앞으로 가장 유력한 세계 일 위가 될 것이라 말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압도적인 전기차 디자인과 성능 때문입니다. 디자인은 다른 브랜드들에 비해 십 년은 앞서 있고 성능 또한 훨씬 좋은데 가격은 비슷하거나 더 저렴하다 보니 아무리 그동안 현대차 브랜드를 좋아하지 않은 고객이라도 다른 차를 선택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기 현대차 그룹 전기차 판매 실적을 보면 독일에서 테슬라마저 제치며 삼 위를 기록, 영국에서는 일, 이 위인 폭스바겐과 테슬라 점유율과 얼마 차이도 나지 않습니다. 폭스바겐, 테슬라, 현대차가 공동 일 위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일각에서는 아이오닉 식스의 차량 인도가 시작되는 순간 현대차가 압도적인 일 위가 될 것이라 내다봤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현대차를 두려워한 이유는 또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 내 현대차 그룹의 공장에 바이든이 속한 민주당이 아닌 야당인 공화당의 텃밭에 모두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차와 기아차 공장이 있는 앨라배마주, 조지아주는 모두 공화당의 텃밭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영향력이 절대적인 지역입니다. 현재도 앨라배마 주지사는 공화당 소속 케이 아이비이며 앨라배마주 상원의원인 리처드 셀비, 토미 튜버빌 모두 공화당 소속이죠. 조지아주 주지사도 공화당 소속의 바리영 캠프가 차지했습니다. 게다가 앞으로 현대차가 투자를 약속한 지역도 공화당 텃밭이 된 조지아주로 미국 민주당의 텃밭인 지역에는 투자할 계획이 없다고 전하자 바이든이 정치적인 이유로 한국에 보복을 한 것이라 전문가들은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바이든 행정부의 노골적인 보복 조치에 한국이 결국 칼을 빼들었습니다. 미국 최고의 실세로 불리는 주지사들과 한국이 빅딜 합의를 성사시킨 것입니다. 대통령이 절대적인 권력을 쥔 한국과는 달리 미국에서는 주지사들의 파워가 절대적으로 막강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캘리포니아는 캘리포니아를 공화국으로 칭하고 있고 캘리포니아 공화국 헌법 오 장 일 절을 보면 캘리포니아주 행정부의 최고 권한은 주지사로부터 나온다 라고 명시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캘리포니아 공화국의 대통령과 같은 권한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내각을 선출하고 캘리포니아 의회로부터 제정된 법안을 거부할 권한뿐 아니라 주행정을 총괄할 의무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주지사의 권력이 막강한 곳은 캘리포니아뿐만이 아닙니다. 사실 대부분의 주가 캘리포니아보다 훨씬 더 막강한 권한을 주지사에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즉 미국 대통령이 아무리 파격적인 발표를 하더라도 이 주지사들이 이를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런 효력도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 정치인들은 대통령 선거도 중요하지만 이 주지사를 함께 뽑는 중간 선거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미국의 중간 선거는 앞으로 두 달 뒤인 십일월 팔일 열릴 예정인데요.
이 때문에 바이든은 미국인들의 투표를 얻기 위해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에서 가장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이 주지사들이 모두 한국의 편에 서며 바이든을 맹비난하고 있는 놀라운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에릭 홀콤 미국 인디애나 주지사는 최근 한국을 긴급 방문해 최근 한국이 바이든 때문에 차별을 겪고 있는 것을 알고 있다라며 주지사로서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동원해 한국 기업이 차별을 받지 않도록 돕겠다는 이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세계적인 한국 기업들이 인디애나주에 진출해 경제발전과 일자리에 기여한 점을 매우 고맙게 생각한다 라며 한국 기업이 미국에서 차별을 받는 것은 도저히 눈뜨고 볼 수 없는 행위라며 바이든 행정부에 맞서겠다고 전했습니다. 인디애나주뿐만이 아닙니다. 공화당 소속의 브라이언 캠프 조지아 주지사는 현대차그룹과 극비리에 만나 현대차의 주정부 차원에서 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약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현대차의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 건설 투자를 약속받기 위해 조지아주는 사활을 걸었습니다. 조지아주 현지 언론인 애틀랜타 저널 컨스티튜션은 이십삼 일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현대차의 미국 내 전기차 공장 유치에 조지아주 이외에도 테네시, 버지니아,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등이 열띤 경쟁을 벌였다고 전했는데요. 특히 투자 유치 전쟁에서 최종 승리한 조지아주는 이번 투자 유치 성사를 위해 육 개월 동안 극비리의 협상을 진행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팻 윌슨 조지아주 경제개발부 장관에 따르면 협상이 시작된 것은 지난 십이월이었습니다. 이런 투자 유치 움직임이 노출되는 것을 우려해 현대차의 이름을 밝히지 않고 일부 사항만 공개하는 이 블라인드 방식으로 극비리의 협상을 진행했다고 윌슨 장관은 밝혔습니다. 이 조지아 주정부가 소유한 토지를 현대차에 주며 모든 법적 절차를 프리 패스 시켜주었습니다. 윌슨 장관은 최근 몇 년간 한국을 열 번 방문했고 그때마다 현대차 관계자를 만나 설득했다라며 현대자동차 관계자를 서배너 공장 용지로 세 번 안내하면서 예상 질문과 대답을 철저하게 준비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조지아주 브라이언 카운티가 투자 대상 지역으로 선정된 결정적 순간은 지난 이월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의 조지아주 실사 방문이었다고 합니다. 브라이언 캠프 조지아 주지사와 보좌진은 방문일 전날부터 인근 서베너의 호텔에 대기하며 정 회장 방문을 초조하게 기다렸는데요. 성사 여부를 걱정한 일부 보좌진은 너무 긴장해서 캠프 주지사가 직접 진정시켜야 할 정도였다고 알려졌습니다. 마침내 정 회장이 전세기로 미국을 방문해 현장을 돌아본 후 조지아주의 유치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을 듣고 주지사실 관계자는 애써 흥분을 가라앉혀야 했고, 이어 현대차는 지난 사월 조지아주 정부에 투자 의향서를 제출해 공장 유치를 확정지었습니다. 이 사실을 접한 트레이너 킬패트릭 주지사 비서실장은 대박! 붐이라는 한마디를 남겼다고 회상했습니다.
공화당 소속의 캠프 주지사는 당선 직후 첫 외국 순방지로 한국을 선택했고 기아차를 방문해 당시 총괄 수석 부회장이었던 정 회장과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기아차 조지아 공장 가동 십 주년 행사에서도 정 회장을 만나 선물을 건넸고 정 회장이 그룹 회장으로 승진하자 즉시 축하 편지를 보내는데 관심과 정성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한국 사위라는 별명으로 유명한 이 메릴랜드 주지사도 이번 바이든의 한국 차별 정책을 맹비난하며 적어도 공화당이 차지한 미국 주에서는 바이든의 정책이 시행될 수 없도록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겠다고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미국 중간선거 결과를 보시면 공화당이 민주당을 완전히 압도했습니다. 바이든이 당선된 이후 미국 경제가 휘청이면서 공화당의 영향력은 더욱더 막강해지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미국의 최우방국으로 일본보다 훨씬 더 많은 미국 내 투자를 한 한국의 뒤통수를 친 것은 바이든의 너무나도 큰 실수라며 이번 실수로 인해 한국 기업들과 공화당 간의 밀월관계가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바이든과 미국 민주당의 대참패를 불러일으킬 트리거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